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 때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네게 물으니 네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면 어찌하여 그들을 믿지 아니하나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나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 예수님의 고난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이 마지막 한 주간에 오늘 화요일에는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질문했습니다. 예수님의 권위에 대한 질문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친다. 이 성전은 이 성전 안이 아닙니다. 이 성전 안은 사실은 예수님이 들어가도록 그들이 허락하지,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성전은 유대교를 믿는 사람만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성전이라고 할 때 여기는 이 성전은 성전 마당이 있습니다. 그것도 성전입니다. 그렇게 여인들은 성전에 못 들어갔습니다. 그 성전 바깥에 여인의 뜰, 또 이방인들이 성전에 못 들어오고 밖에서 있는데 이방인의 뜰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자만, 그도 유대교 믿는 사람만 들어갔기 때문에 예수님은 유대교를 믿는 분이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수님은 성전에 들어오도록 그리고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여기 성전에 들어갔다 이 말은 이방인의 뜰은 누구나 갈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말씀을 증거했다는 것은 예수님은 어, 온 인류에게, 유대인의 예수님이 아니고 온 인류에게 복음을 전하겠다는 그 뜻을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성전에 들어가, 이렇게 성경을 이해할 때 그렇게 이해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전 마당은 유대인들이 그 해외 가입된 사람만 들어올 수 있는 거 아무나 못 들어옵니다. 여인들은 또 밖에 있고 이방인들은 또 밖에 있고, 그것도 그거 다 포함해서 성전이라고 했고, 이 안에 들어온 것은 성소, 또 성전 안에 또, 또 커튼이 있어서 그 안에서 지성소가 있고, 이렇게 유대인들은 성전을 여러 곳으로 분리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거기서 가르치는 것은 그들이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당시에 예수님을 싫어했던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백성의 장로들, 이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지금 권위에 대해서 묻는 겁니다. 이들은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이들은 종교적인 권위를 가진 자들인데 이 종교의 국회와 같은 최고 권위를 갖고 있는 산헤드린이라는 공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종교 진상조사단 같은 그런 임무를 띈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당신 무슨 자격으로 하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어떤 의미에서는 설교할 수 있는 권위를 갖고 있는 것은 접니다. 제가 누구에게 설교하라 또 부탁도 할 수 있는 거고, 그건 제게 준 권위죠. 근데 당신이 무슨 권위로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느냐? 예수님에 대한 공식적인 도전입니다. 그들의 숨겨진 의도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권세를 가진 자라고 선언하도록 하면 그럼 예수님은 사형을 처하게 됩니다. 왜? 그들은 그걸 인정하지 않으니까요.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은요, 하나님이란 말을 쓰지 잘 못합니다. 오늘도 보니까, 여기 보니까 하늘로부터냐 이런 말 했지 않습니까? 하늘로부터. 하나님이란 단어를 쓰지를 못하고 하늘로부터란 단어를 쓸 만큼 그들은 철저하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일정한 그런 어떤 어, 두려움을 갖고 있었습니다. 믿음 생활이 믿음이 좋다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 하나님은 뭐 굉장히 뭐 특별하기 때문에 뭐 너 같은 자는 할 수 없다 뭐 이런 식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여러분 아셔요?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느냐 하면요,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이라고 하느냐는 거예요. 그들이 구약의 말씀을 읽었다면 절대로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오늘 기독교인들은 성경 안 읽어요. 읽는데 전혀 내용도 몰라요. 뭐 썼다 그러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잘못된 건 아니죠. 쓴 것은 잘한 거고 읽는 것도 잘한 거지만요, 뜻도 없이 그냥 읽고 그냥 쓰고, 그리고 신학교 가서 배우기도 하고 하지만 사실은 그 내용을 몰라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하나님의 권세로 한다고 말하면 예수님을 죽일 수 있는 결정적인 증거를 이제 잡으려고 하는 겁니다. 무슨 권세를 하느냐. 그래서 이 첫 번째 질문은 예수님의 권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와부터냐 아니면 사람으로부터, 사람이란 것은 자기 스스로 나는 이런 권세가 있다. 예수님의 자격에 대해서 지금 시비를 건 겁니다. 그 예수님께서 하신 수많은 표적이 있었고 예수님이 전하신 말씀을 듣고도 그 당시 예수님은 산헤드린이 인정하는 그 어떤 종교적인 지위를 얻지 못했습니다. 요즘 목사가 되려면 신학교를 나오고 교단이 인정하고 이런 순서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아무런 그 당시에 최고의 종교기관인 산헤드린에 있어 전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할 수 없다는 강한 반발입니다. 여러분, 제가 묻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권위를 인정하십니까? 우리 진지하게 대답하시죠. 아침에. 인간은요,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으면 인간은 멸망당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이 땅에 보낸 생명 아닙니까? 그분이 만드신 땅 아닙니까? 그분이 주신 것을 가지고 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사순절에요, 이 의미를 모르고 여러분 가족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들에게 안타깝게 이 밤에 아침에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분이 날 위해 죽었다는데 그 권위를 인정하십니까? 이건 유대인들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현대 기독교인들의 문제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이 내게 아무 의미, 별 의미가 없어요. 무슨 복을 받겠다는 겁니까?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물론 저는 저거 누구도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유대인처럼 공개적인 산헤드린 공회가 나와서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은 것, 이걸 보면서 이건 이천 전에 유대교회 예수님과 같이 있었던 사건이 아니라 오늘 현대교회 속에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자녀가 하나님을 인정합니까? 이 사순절이 뭔지 아십니까? 또 여기 새벽에 나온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는요, 바로 이 성경에 기록된 사실이 오늘 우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그대로 이루어지고, 그래서 우리가 필요하면 금식도 해야 됩니다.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해달라고. 자, 여러분 우리 한번 잘 보십시다. 이 권세를 누가 주었느냐? 권세 출처를 묻는 겁니다. 유대의 종교기관인 산헤드린이나 탁월한 그 유대교에서 이제 세웠던 랍비들, 교리에 입각해서 그들의 정통성을 입증한 후에 허락되었어요. 그런데 하늘로부터냐? 아니면 당신 예수님, 당신 스스로가 그 하는 거냐? 이렇게 묻는 겁니다. 어, 지금 복음편지라고 하는 순회전도단에서 나오는 책자가 있습니다. 여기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 가운데서 그 한 분이, 제가 갑자기 이름이 생각납니다만, 이분이 신학교를 다니다가 저는 중퇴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신학교를 들어갔다가 이분이 학력은 중학교 졸업이에요. 근데 이분이 어느 날 복음을 깨닫고 그 복음을 전하면서 다닙니다. 이제 이분을 김용이라는 분인데 이분을 모르시는 분이 없어요. 우리나라에서 뭐 큰 교회 같은 데 가가지고 말씀도 증거하고, 이분은요 신학적으로 전도사 자격을 받지 않았어요. 근데 이십 년을 복음을 전하면서 이 복음의 메시지와 서로 공감하는 분들까지 모여서 이제는 우리나라 최고의 선교단체 순회 전도단이라는 선교단체를 이루었어요. 여러분, 신학교를 나와서도 권위가 있지만 그것은 조직적인 권위죠. 여러분이 예수 믿으면 성령이 권위를 주셔요. 저는 우리 교회에서요, 성령이 주시는 권위를 가진 자들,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그 가슴이, 그 말씀이 막 가슴에 북받쳐서 오늘 전도 나갈 때 나도 따라 나가겠다, 나도 전도 나가겠다, 내가 이래 믿으면 안 되겠다, 내 자녀가 지옥 가잖아요. 지옥. 모릅니까 여러분? 왜 우리가 그걸 우습게 생각합니까? 내 남편이 예수 믿어야지. 내 친척이 예수 믿어야지.
주님의 권위가 분명할진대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습니다. 하나님 복이 있으면 저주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는 거요. 얘들아, 내가 나가서 복 빌마 하고 붙여 믿는 식으로 믿으면 안 돼요. 우리는 깊이 생각해야 돼요. 이런 메시지를 들으면서 예수님 묻습니다. 나도 이제 너희를 묻겠다. 그러면 이 동문서답의 말이 아니고 대답을 회피하는 것도 아닙니다. 가장 명확한 답을 주려고 하는 겁니다. 그들이 묻는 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을 스스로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나도 한 말을 너에게 묻는다. 요한의 세례가 사람으로부터냐 하나님께로부터냐. 갑자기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의 사역과 예수님의 사역은 불가분의 관계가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그의 사역을 통해서 참된 예언자로 대중적으로 인기를 한 몸에 얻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집에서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마태복음 삼 장, 누가복음 삼 장에 보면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 때 많은 백성들이, 많은 제사장들이 그 가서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세례받는 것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는 공개적으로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셨다는 것을 사람들 앞에 선포하며 이제부터 그를 따라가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자 보라, 생자를 주관 하나님이 어린 양이다, 이렇게 말한 게 요한 아닙니까? 사실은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고 했지만은 백성들 때문에 요한을 죽이지 못했어요. 왜? 백성들이 요한을 하나님의 종으로 인정하니까. 요한복음 삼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요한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요한이 가서 랍비여, 선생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니까 세례를 베푸니 다 사람들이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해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할 수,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그리스도가 아니요 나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그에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을 충만하노라. 그는 흥하였겠고 나는 쇠하여 하리라. 세례요한이 자기는 그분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하지 못한다 그랬어요. 예수님을 분명히 인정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딜레마가 갑니다. 이 요한이, 요한과 예수님은 불가분의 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요한을 인정하면 예수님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요한은 예수님을 증거하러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
요한과 예수님의 권위의 출처는 동일합니다. 하늘로부터입니다. 그 저희가 모여가지고 서로 여기 보니까 서로 의논했다 나오죠. 그죠? 이 얘기 듣고 여기 보니까 이십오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 왔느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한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이건 내가 이 권위가 어디서부터 왔다 대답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들의 말에 대답이 있는 겁니다. 요한의 권위를 지금 인정하고 싶지 않아. 근데 이 대답을 하면 그 이방인의 뜰에 모였던 성전, 그 이방인 뜰에 모였던 사람들이요, 이들에 대하여 어떤 위해를 가할까 해서 백성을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그러니까 요한을 인정하면 예수님을 인정해야 돼. 요한을 인정하지 아니하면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을, 않을 수 있는데 요한이 예수님을 증거하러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은 백성들이 두려워할 만큼 한 몸의 모든 인기를 다 얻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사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요한의 족보가 어디입니까? 대제사장의 반열이에요. 그렇죠? 아버지가 그 레위 지파에 속하지 않습니까? 그 예수님은 그런 어떤 배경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백성이 무섭다. 이들이 정말 무서워할 분은 백성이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사람의 눈을 얼마나 많이 의식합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여러분 진리를 전할 때 여러분이 비겁하지 마세요. 싫어한다고 해서. 우리는 이거 붙들고 마지막까지 믿다 가는 겁니다. 왜 우리가 비겁해야 됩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누구에게 복을 주겠습니까? 하나님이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데 무슨 복을 준다 말입니까? 말도 아닌 얘기야.
여러분, 교회가요, 성경 없이 얘들아 내가 복 빌면 너희들 복 받는다, 그런 정신 빠진 얘기 하지 마세요. 각자의 믿음대로 하나님 복 주시는 거예요. 인간은 교만하면 안 돼요. 지금이 무슨 주간입니까? 지금 무슨 주간입니까, 여러분? 우리 깊이 생각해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의 가정의 가족들의 모든 일상은 여러분과 불가분의 관계가 있습니다. 그들이 잘 되어야 돼요. 인간적으로 잘 될 수 있는 권위가 어떤 능력이 있다면 또 다행이시겠죠. 그조차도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복을 안 주는데 무슨 복이 있습니까? 이 세상이요. 지금 우리나라 젊은이들이요, 얼마나 힘든 세대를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도 우리 젊은이들의 지금 삶이 훨씬 심각합니다. 그들이 이 사회에서 생존할 여건들은 점점 점점 자리가 좁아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는 우리 시대가요, 어쩌면 우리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 복 받아야 돼요. 이 아침에 나와서 말씀 듣는 여러분, 우리는 알지 못한다. 이게 그들의 대답이에요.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 받느냐? 우리 알지 못한다. 대답을 회피하는 위선적인 태도는 참으로 악합니다. 우리의 말은 요한 마태복음 오 장 삼십칠 절 보니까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 지난 것은 악으로 쫓아나느니라. 그리고 어제 김중호 성도님이 저를 전화를 하는데 제가 신학교에서 강의하고 온다니까요. 목사님, 제가 교회까지 갈 수 있습니까? 아니, 교회까지 가려면 대중교통 타야 한다니까. 목사님, 제가 모셔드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터미널에 왔어요. 근데 오는데 이러더라고요. 목사님, 뭐 저 계속 뭘 묻더라고요. 더블유씨씨가 뭐고, 뭐 통합이 뭐고, 합동이 뭐고, 뭐 진보가 뭐고, 보수가 뭐고 물어요. 그리고 왜 다른 종교하고 이렇게 같이 손을 잡고 이렇게 합니까? 그런 얘기를 해요.
다른 종교를 다 인정한다. 그래서 내가 이랬습니다. 만약에 다른 종교를 다 인정할 수 있다면 기독교는 믿을 필요 없다. 나는 안 믿는다. 이 세상에 이것만이 진리이기 때문에, 이게만 진리이기 때문에 난 이거 믿지. 나는 이게 진리가 아니고 불교도 진리가 있고 나름대로 뭐 남산 올라가는데 뭐 동쪽으로 올라가나 서쪽으로 올라가나 뭐 헬기 타고 올라가나 뭐 다 갈 수 있는데 그게 이제 꼭대기 올라가면 진리다, 이런 식으로 모든 종교는 진리가 있다. 그럼 나 기독교 안 믿어. 뭐 그렇게 살아. 나는 이게 분명하기 때문에 내 삶을 주님 그 앞에서 전부 다 자, 저는 모든 걸 이 땅의 삶을 위한 가치를 내려놓았어요. 그리고 교회 또 보니까 성곡교회 하니까 와, 이 또 우리 불빛 비치니까 성경대로 사는 교회, 성곡교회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교회는 잘 안 나오는데. 그래서 내가 있어요. 예수 안 믿어지니까 교회 그것도 어중간하고 세상을 따라가니까 그것도 어중간하고 양쪽 다리 걸치고 있지 당신. 맞대. 믿음으로 사는 것도 아니고 한쪽 발 걸쳐놓고 이 세상도 걸쳐놓고 자기가 지금 그게 그 꼴이래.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주님에게 여러분의 삶의 무게를 완전히 두었습니까? 이 새벽에 나왔어요. 여러분 대답하십시오. 우리는 알지 못하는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이것만이 내가 살 수 있는 길이야. 아침마다 저는 내 자녀를 위해서 애타게 기도합니다. 왜? 그들이 믿음에, 그들이 교회 나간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들이 믿음에 바로 서야 됩니다. 우리 성도들이 바로 서야 됩니다. 그게 중요한 것은요, 예수님의 권위를 절대로 인정하면요, 그 다음에는 인정한 다음에는 믿음이 나오는 겁니다. 인정해야 믿음이 나오는 겁니다. 인정해야 순종이 나오는 겁니다. 인정해야 복종이 나오는 겁니다. 인정하는데 무슨 복종이에요? 인정하는데 무슨 순종이 나와요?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이것이 남의 얘기 아니고 여러분 그분의 권위를 인정하면요, 오늘 이 아침에 기도다 힘있게 할 수 있어요. 맞지요? 제가 소리 질러서 미안합니다. 그분의 권위를 인정해야 됩니다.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여러분? 나는 신학생들에게 이거 전하러 가는 겁니다. 굶어도 예수 믿어 복음 전하고 죽어도 예수 전하다가 죽으라고. 당신들 대접받기 위해서 왔냐고 이 땅에. 대접받고 싶어서 주의 종 됐냐고. 정신 빠진 생각하지 말라고.
여러분, 예수 믿고 살면요, 땅의 복도 주시오. 하나님이 택한 자는요, 이 땅에 그가 받을 복이 있는데 아무리 우리가 설쳐도 하나님 택한 백성은요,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복밖에 못 받습니다. 그게 하나님 법칙이에요. 그걸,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누릴 영원한 영광의 몫이 있습니다. 하나님 각 사람에게 이 땅에 자기의 역할을 다 각기 달리 주었습니다. 이 땅에 다 대장이 되고 다 왕이 되고 뭐 다 높은 자가 되고 아닙니다. 내게 준 일정한, 마치 우리가 연속극 보면 자기 배역이 있듯이 우리에게 주신 삶의 분량이 있습니다. 그 분량 안에서 충성하면 됩니다. 할렐루야. 그게 최고입니다. 그게 여러분 아주 지극히 자연스러운 거예요. 저도 처음 개척할 때 큰 교회를 이루기 원했어요. 많은 성도가 구름처럼 모여드는 이런 것을 꿈꿨는데요. 하나님 내게 주신 대로 내게 주신 하루하루를 정말 성실하게 주의 뜻을 쫓아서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고, 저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도 살아요. 부족하면 그때그때마다 회개하고. 할렐루야. 오늘 주님의 권위를 여러분 인정하면서 이 아침에 기도하십시오. 인정하지 못하면 여러분의 기도가 힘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힘이 없습니다. 그 권위를 여러분 가족들에게도 여러분 부드럽게 인정시키십시오. 그리고 그들과 더불어 이런 대화를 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